저는 입원을 하고 잘 있습니다. 여러분들 폐인 같죠? 아직 여기는 병원 입원했고요. 다리가 마취가 풀린지 안 돼서 계속 지금 움직여주라 하는데 이게 조금 움직일수록 이쪽 발에 감각이 지금 없어서 계속 일부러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움직이지 않으면 마취가 잘 안 풀린다서 <laughs> 좀 이상해 보이죠, 여러분들. 계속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걸으면 걸을수록 계속 이게 또 회복 열심히 하고 이게 끝나면 제가 무릎 연골 쪽도 수술을 받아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춤을 추면서 많이 이제 멘탈이 많이 나갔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은 댓글 항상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희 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네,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다쳤기 때문에 뭐 크게 후회는 없지만 더 열심히 빨리 회복해야 되니까 한 이틀 정도 입원을 하고 푹 쉬고 다시 최대한 빨리 복귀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여러분들, 이게 마취가 풀리려고 하면 계속 이렇게 되니까요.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구독하기 많이 해주셔서 우리 유튜브 대표님, 우리 병석이 <laughs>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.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부끄럽네요, 이거. <laughs> 근데 너무 아파요. <laughs> 너무 아파요. 이번에 좀 수술이 좀 따뜻해져서 너무 아파 죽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